안녕하세요. 곰빌딩입니다. 오늘은 서초구 서초동 소재 팔십억대 건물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. 본 매물은 지하철 이 호선 삼 호선 환승역인 교대역 도보 삼 분 거리 역세권 건물로 육 미터, 사 미터 도로를 접한 코너에 위치하여 가시성이 우수하고 서초대로와 서초중앙로 이면에 위치하여 대중교통 이용 및 차량 접근성이 좋습니다. 본 매물은 대지면적 약 칠십사 평, 지하 일 층부터 지상 삼 층 규모의 건물로 현재 다가구주택 용도이지만 명도 및 용도 변경 협의가 가능하여 추후 신축 또는 리모델링을 통한 value up이 예상되는 매물입니다. 본 매물이 위치한 서초동 일대는 교통이 좋고 인프라가 발달된 지역이며 서초동 법조타운의 영향으로 법무법인, 세무법인 등 업무용 오피스 및 사옥이 밀집하여 임차 수요가 풍부하고 교대역 사거리를 중심으로 먹자골목 및 근린상권이 발달하여 유동인구가 많습니다. 마지막으로 본 매물의 정보를 정리하면 제삼 종 일반 주거지역 교대역 도보 삼 분 거리에 위치한 건물로 육 미터, 사 미터 도로를 접하고 있으며 대지면적은 약 칠십사 평, 지하 일 층부터 지상 삼 층 규모이고 최종 매매가는 팔십억 원입니다. 강남 서초 빌딩 중개 전문 부동산 중개법인 신화의 곰빌딩팀은 빌딩 매매 컨설팅 접수 및 예약 방문을 환영합니다. 또한 방문 상담 시 광고에 없는 숨은 매물들을 소개받으실 수 있으니 많은 연락 부탁드립니다.